2024년도 더 락커 공연 투어 오늘 부산 시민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찾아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고 여러분 가슴 깊이 남는 공연이었으면 합니다. 나머지 시간 가족과 연인과 친구와 함께 소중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저희는 김경호 밴드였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세요.
언젠가 울며 넌 말했었지. 사실 내가 두렵다고. 사람들은 가장 아끼는 것 제일 먼저 잃는다고. 하지만 미리 건네지는 마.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오늘 멋진 극장에서 공연을 허락해 주신 공연 관계자 여러분하고 계속 저희들이 발광을 하고 돌아다니니까 핀조명 하실 분이 애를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조명, 음향까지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이 먼 걸음을 해준 저희 공연을 더 빛내주신 박완규 씨께 다시 한번 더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마지막까지 형이 붙잡아놨더니 집에도 못 가고 마지막 곡까지 같이 해줬습니다. 아울러 더욱 빛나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무엇보다 정말로 정말로 이 먼 걸음에서 소중한 걸음에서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오늘 저희 공연이 가슴 깊이 남기를 희망합니다. 다음에도 저희에게 기회를 더 주시면 더 멋진 공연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부디 건강하십시오. 여러분, 지금까지 박완규, 김경호 밴드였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세요.
언젠가 울며 넌 말했었지.
사실 내가 두렵다고. 사람들은 가장 아끼는 걸 제일 먼저 잃는다고.